안녕하세요. 거창 가조 중앙농약사입니다. 오늘은 거창 고재에서 농사 제일 잘 짓기로 소문난 최고 품질의 사과밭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곳은 무려 이만 오천 평 규모의 사과밭으로 저희 중앙농약사에서 삼지짱 삼 종 세트를 컨설팅한 지 약 삼 년 된 곳이에요. 그동안 병해 없이 안정적인 수확을 이어가고 있는 비결 궁금하시죠? 바로 삼지짱 덕분입니다. 삼지짱은 탄저병, 흰가루병, 노균병, 잿빛 곰팡이병 등 다양한 병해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는 종합살균제입니다. 특히 사과, 고추, 탄저병 예방 및 치료 효과가 뛰어나고 광범위한 병에 대응이 가능해 많은 농가분들이 꾸준히 사용하고 계신 인기 제품이에요. 사용 시기와 방법도 중요합니다. 오월에서 유월부터 예방 살포 시작하고 정상 살포 주기는 칠 일에서 십 일 간격, 탄저병 발병 시엔 삼 일 간격으로 이 회 연속 살포해주세요. 살균제는 정밀한 사용이 가장 중요하므로 농가의 병해 상황과 재배 작물에 따라 맞춤형 살포 일정은 꼭 대리점과 상담 후 진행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거창 가조중앙농약사로 연락주세요. 농사는 타이밍과 관리가 생명입니다. 병 없이 건강한 작물, 맛있고 튼실한 수확을 원하신다면 믿을 수 있는 농업 파트너 중앙농약사가 함께하겠습니다.